Good morning, good morning. 너무 이쁘다. 와, 너무 좋다. 유진이 짠! <laughs> Good morning.
Morning.
어제 어때?
네?
잠 잘 잤어?
응.
지금
아주 편했어.
잘 잤어? 날씨 너무 햇빛 없는데 그래도 산이 보면서 너무 좋네요. 자, 아침 식사 쌀국수 먹자. 아빠가 뭘 또 가져오네. 먼저 먹어, 유진이. 안녕하세요. Good morning.
Good morning.
오늘 3일째 라오스에서.
3일차.
<laughs> 어때요?
맛있어.
맛있어요? 잠 잘 잤어요?
아, 잠도 잘 자고. 이거 좋네.
좋아죠.
엄청 좋다. <laughs>
날씨가 조금 안 좋지만은 근데 너무
아니, 밤에는 비 오고 괜찮네.
괜찮아요?
아침에는 비 안 오고.
<laughs> 좋아요.
좋아.
Let's go! 출발!
멋진데?
와우, 멋진데? 너무 멋진데?
와, 멋지네. 멋져, 멋져. 와, 멋진데? <laughs> 너무 멋진데? 유진이 맛있어? 달달해? 달달해? 달달하면 다행이지. 어제 망고는 맛이 없는데. <laughs> 우, 차가워. 우, 차가워. 오, 깊다. 우와. 너, 너무 깊은데? 우, 우.
아빠 안경 벗어.
안경 벗으면 안 돼, 아빠는. 아빠는 이제 먹어도 타고 있어야 돼. 자.
너무 깊은데? 무섭겠다.
깊다.
차갑지? 우와, 차가워. 우, 차가워. 우, 차가워. 우, 차가워.
거기는 안 깊어요?
깊어요.
깊어요.
아니요, 깊어요.
깊어요, 깊어요.
깊어요.
네.
아저씨는 솟이네요?
이거 있잖아요. 괜찮아요.
아니,
<laughs>
디뎌져요?
됐어, 됐어. 나,
발이 땅에 안 닿아요 지금 아직.
오케이.
오, 유진이 수영하네. <laughs> 유진이 수영하네. <laughs> 유진이 조심해야 돼. 오, 와, 와. <laughs> 너무 좋다. 유진이 잘한다. 엄마한테 와, 엄마한테. 엄마한테 와, 엄마한테. 엄마한테 와. <laughs> 뭐야, 강아지 수영하는 거야? 강아지? 강아지, 아유, 우리 강아지 잘한다. <laughs> 우리 강아지 잘한다. <laughs> 재미있어? 안 추워? 안 추워?
안 추워.
안 추워?
저리 가봐.
우, 차가워.
진짜로, 아, 요는 된다. 요는 된다.
발땅이 돼요?
어, 요는 된다. 요는 돼.
준비가 어디까지가 발이 되는지 한번 서봐. 내려가라. 살살살 서봐. 아, 이거는 좀 깊다 이쪽은.
아, 요까지, 고까지.
유진이 집에 있어?
아빠랑 내려간다. 빨리 와.
안 추워, 유진이? 안 추워?
저리 가볼까?
가자. 빨리 내려와.
내려가세요.
자,
내리세요. 오, 소리가 너무 신나네. 오, 유진이, 와. 와. 화이팅! <laughs> 오빠 파이팅! 조심하세요, 조심해! 조심해! 오! <laughs> 와! 잘한다! 이모 파이팅! <laughs> 유진이 그네 탈 거야? 유진이 그네 탈 거야?
하나, 둘, 셋.
오!
우리 유진이가 지금 저 위에서 뛰고 싶다고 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.
어이구야, 애기 올라간다, 야.
아이고.
자기 저쪽에서 수영해서 저 나무 위에 올라갈 수 있으면 좋은데.
유진아, 엄마가 불안한데.
내가 나무 위에 먼저 올라가서 당겨줄까?
유진아, 엄마 불안한데. <laughs> 유진이 파이팅! 유진이 파이팅! 못하겠다고 하면은 내려와. 하지 마. 안 해도 돼.
얼마나 애기들도 하는데 우리는 못 하는데. 안 돼.
아까 보고
구경하는 거야.
우와! 우와! 잘했어! <laughs> 잘했어! <laughs>
죄송합니다.
오!